안녕하십니까. 이루 박중구입니다. 오늘은 문자와 수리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에, 우선 문자는 말이나 소리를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적기 위한 일정한 체계의 부호 또는 생각이나 느낌의 발표, 전달, 기록의 수단으로 되는 것이 우선 문자가 되겠죠. 그 외에는 그 글씨, 글자, 또 같은 문자와 같은 말입니다. 우리나라 문자는 표음 문자로 소리 글자가 됩니다. 소리 글자, 표음 문자. 그에 이제 그 중국, 중국, 중국 말이죠. 중국 한자, 한자어는 뜻 글자, 표의 문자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수학 용어에는, 수학 용어에서 문자는 수양, 수량이 수량, 수량, 도형, 여러 이름, 여러 대상을 나타내기 위해서 쓰이는 숫자 밖의 자모, 자모입니다. 숫자 밖의 자모. 그 중에 우선 한글, 한글 자모 스물네 자를 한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한글, 자음, 이제 닷소리, 닷소리는 이렇게 기역, 니은부터 이렇게 히읗까지 열네 자가 되어 있습니다. 열네 자. 여기 지금 기역은 일, 니은은 이, 이, 이래서 삼, 사 이렇게 쭉 십사까지 되어 있는데, 여기서 그 검은, 검은 글씨, 검은 수, 글씨로 나타낸 숫자는 짝수, 즉 중에서는 지수랍니다. 땅의 수, 지수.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 십이하고 십사는 여기 첫 자릿수 이, 사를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음하면은, 미음이 하면은 다섯을 나타내는 것이죠. 비읍은 여섯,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글 자모에 모음 열 자리, 열 자가 있어요. 열 자, 홀소리. 그래서 한글 자모는 모두 이 스물네 자가 되겠습니다. 스물네 자인데, 요 스물네 자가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에서 이, 사, 요 생수라 하는데, 요 선준수, 그걸 이렇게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오를 그 다음에 육, 칠, 팔, 구, 십 이것을 이제 성수라 하죠. 그걸 후천수. 그래서 이십사가 여기 이십사, 이와 사의 결합이라는 것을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모음 홀소리가 있어요. 열자, 요는 이렇게 아, 야 이렇게 있는데 앞에 이것도 어, 원래 이제 여기 자음 십, 열네 자 다음에 아가 이제 열다섯 번째가 되는데 우선 여기 홀소리는 이제 아 일 번, 야는 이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해가지고 여기 끄트머리 이 같은 경우는 홀소리는 열 번째지만 기역으로부터는 스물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에, 이거는 이제 영어 알파벳 주요 수, 수, 수입니다. 영어도 어, A에서 저 마지막 끝까지 이렇게 스물여섯 자 되어 있는, 있는데, 여기서 이제 대표적인 거 주요, 주로 써 있는 거를, 에, 열 자를 뽑았습니다. 그래서 A는, A는 이거 수가 일입니다. 일. A는 일, B는 이, C는 삼, D는 사, E는 오 이렇게 됐어요. 여기서 이제, 예, 여기 이제 B가 이제 또 역시 짝수, D가 짝수, 이, 사, 팔 이렇게 됐죠. 어, 이건 주로 앞으로, 어, 이게 그, 저, 상수학을 하다 보면 이런 주요한 이 아라비아 숫자 A 하면 아, 일 번 있지만 아, 이런 거 H 이렇게 어떻게 연결되는가를 이제 알아야 되겠죠. 여기 특히 X는, X는 이십사 번째 X는 뭡니까? 오엑스, 오엑스 있죠? 오엑스, 오엑스인데 이것이 바로 뭐예요? 로마 숫자 십입니다. 십. 십이죠. 로마 숫자 십. 예, 십인데 그럼 여기서 요, 요, 요 보시면 이제 요 A가, A가 이건 어떤 모양이냐면 또 I, I 대문자 있죠. A, A, A 대, 대문자. 요 대문자가 요렇게, 요렇게 사람 이자 비슷하게 서 있, 서 있는 모양이고, 여기 앞에 뭐 있죠? 가로줄 안에 주, 가운데 들어가 있는 거. 이건 삼각형 세모에서 좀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서. 그래서 A, A가 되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 A는, 예, 획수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이 되겠죠? 셋이. 예, 셋이, 셋이 되겠습니다. 요 셋. 그리고 여기서, 어, 저, 이게 재밌는 게 있어요. 재밌는 게. 요거 A와 H자를 가만히 보세요. I자 요거까지. 이거 보시면, 이 I가, 이 I는 나는 이제 나는, 영어 나는. 근데 로마 숫자는 이게 일, 일입니다, 일. 이 I는 나는 일인데, 요 소문자가 이렇게 됐어요. 소문자. I 소문자입니다. 이게. 이거 뒤에서 조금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여기 보시면 H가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 요렇게 H, I가 둘이 이렇게 엮어져 가지고 이렇게 쭉 가운데를 이렇게 가로 줄로 연결했죠. 그럼 이 요거하고 요 A는 뭐, 뭐, 뭐가 어떻게 됐냐, 이게. 가만히 보니까. 예? 이거 가만 재밌어요, 이게요. 요 A는 요 두 I 둘이 요렇게 삼각형, 삼각형, 사람 이자예요, 사람 이자. 그래서 여기 올라가 있는 거예요, 이게. 그것이 A입니다, A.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A는 일이에요, 일. A는 일인데, H는 팔이죠. H는 팔이죠. 예, 수가 팔입니다. 즉, 알파벳 여덟 번째 수, 이게. 예, 팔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I는 구죠, 구. 요거 뭐냐, 요거. 공. 오죠, 오. 오는 십오에 십오. 요 십오죠. 요 십오인데, 여기, 저, 우리 뭡니까, 저기, 저, 모음, 우리 한글 모음에 오가 있어요. 오, 오가 있죠, 오가. 오가 있죠. 이렇게 오가 있는데, 그 오, 오하고 발음이, 그 의미 똑같아요, 발음이. 그것도 오죠. 여자 하면 오가 되잖아요. 오. 오인데, 오지 않아요? 오인데. 그러면은, 여기 이제 십오가 뭐, 이거 뭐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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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십오, 이거 잘 봐요, 수를. 이거 차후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어, 이 I, I가, I가 둘이 모였죠. I가, I가 이게 둘이, 둘이 겹치면 뭐가 돼? H가 되는데, 이것이 무슨, 뭐냐? 원소, 원소 번호 일 번 수소입니다. 수소. 수소죠, 수소. 이게 수소, 원, 원소 번호 일 번이에요, 일 번. 원자 번호 일 번. 여기 수소예요, 수소.
근데 여기 저 수리 십오, 요 십이, 요 오죠. 요건 뭐냐면, 요건 뭐예요, 이게? 원소, 무슨 원소 비슷해요, 원소. 이것은 산소, 산소예요, 산소. 산소입니다. 그래서 에이치 둘하고 H 두 개, H 두 개하고 H 둘과 O가 결합하면은 원소에서 뭐가 되냐? 에이치 투 오, 즉 물입니다, 물. 물이죠, 물. 이거 다 아는 거죠, 물. 예. 이렇게 됐어요, 물. 근데 물이 뭐냐, 물이. 물이 오행에서 일육수입니다, 일육수. 즉, 일과 육이 결합, 결합한 일육수입니다. 물이죠, 물. 물의 일육수, 물. 에이치 투 오 물입니다, 이게. 일육수. 근데 여기 지금 I, I죠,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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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가. 이 I가, 소문자예요, I죠. 이거, 이거 파자를 하면은, 파자를 하면 위에 요 점이, 여기 위에 점 있잖아요, 점. 이 점이. 요 동그라미 점이죠. 요거, 요거 뭐냐면 요거 일. 일입니다, 일. 일과 여기 결합된 거예요, 이게. 요거 일이 뭡니까, 이게. 이게 근데 이거는 큰, 큰 아이고, 이건 적은 아이예요, 이게. 큰 아이, 적은 아이죠, 이게. 예? 이거 대문자, 소문자니까 작은 아이, 큰 아이예요, 이게. 근데 그, 재밌는 것이 또 뭐가 있냐. 요 발음 기호가 A, 이게, 이게 발음 기호예요. 아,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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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아닙니까, I. I인데, I가 아까, 그럼 A는 뭐예요? 일. I는 뭐예요? I, I는 뭐예요? 뭐예요? 이거. 십구, 구 아닙니까? 그 십구에 십구. 수리가 십구가 되죠? 그럼 십구라는 그 의미가 또 찾아야 돼요. 의미를 찾아야 돼요. 십구란. 뭐, 무슨 말인가. 참, 참, 여기서 보시면, 여기 이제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십칠, 십구. 여기에서, 여기서 이제 소수는 자기 수 외에 둘로, 그 일과 자기 수 외에 나누지 않는 이게 소수예요. 이, 이 한문을 쓸 때, 산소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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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쓴다. 이 글자를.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 소수는 이 짝수로서 이 번이 일 번째, 일 번째 이게 소수, 이, 이가, 이가 일이 아니고 이가 일 번째 소수예요. 그래서 십구는 팔 번째 소수입니다. 팔 번째. 이 팔 번째, 여덟 번째 소수인데, 옛날에 그 고대인들이 이 소수, 요거, 저죠, 요거, 열하나, 십일, 십삼, 십칠, 십구를 그 뭐 하나의 그 저 요즘 말하는 부적처럼 이렇게 아주 그 갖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귀중한 수로 어, 이거 아주 의미, 이거 가지고 이건 뭐 그, 그, 그 당시 보면 아주 이거 뭐 재수가 좋은 수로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거, 이게 전부 다 이건 홀수 아닙니까? 하여튼 간에 요 소수를 아주 그, 그렇게, 예, 고대인들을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부적처럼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야. 그 중에 십구가 팔 번째 소수입니다. 팔 번째.
예. 근데 그 팔이 이제 재미있어요. 팔을. 이 팔을, 팔을 가로줄로 이렇게 팔자를 한번 여기 중앙을 가로줄로 이게 나누면, 가, 가로, 이 팔자를 가로줄로 이렇게 자르면 그 응자 모양이 되죠. 응자. 응자 모양이 되는데요. 또 응자 나눠지니까 큰 게 나눠지니까 여기 뭐 이게, 이게 떨어진 것이 대문자 오, 이제 큰 오, 대문자 오, 그 반으로 나눠진 소문자 오가 되겠죠. 둘로 자 갈라지죠. 갈라지는 것이. 그래서 여기서 오, 오, 오의 소리가 한글 자모 다섯 번째 오와 같다. 아, 여기서 이제 오늘은 어, 여기 문자, 문자와 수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A 하면은 아까 말한 영어 알파벳이나 우리 한글의 에, 한글 자모나 스물네 자 자모나 하나하나가 가지고 있는 수가 있다는 것을 아시면 됩니다. 하나하나 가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이제 이 한글 자모 이제 여기, 여기 있잖아요. 기역, 기역. 이거 니은 아니에요, 여기 니은. 일, 니은. 니은이 한글 자모 기역과 니은이 결합이 되면은 뭐가 됩니까? 미음이 돼요, 미음. 미음이 이제 다섯 번째 되는데, 이 다섯 번째, 이 수가 이게 다, 이게 수리, 오가 무슨 뜻, 뜻이냐? 밭전자에서, 밭전자가 그, 뭡니까? 큰, 큰 네모에다가 이 십자가 결합된 거예요. 그 사방이죠, 사방. 동서남북 사방인데, 그 십자의 중앙 센터, 아주 한 가운데에 그, 그것이, 그 수가 오가 숨어 있어요, 오가. 오가. 예? 이 오가 숨어 있다고 하네. 그게. 그러니까, 아, 밭전자 하면은, 뭐 그 사방이 사방이 아니고, 그 안에 오가 있다, 오가. 있다, 이 오가 있다는 걸. 그걸 아셔야 돼요. 그러면은, 그 밭전자 사방에다가 요 오를 결합하면은 뭐가 되냐? 결합하니까 사십오가 되죠, 사십오. 이 사십오하고 이 사십오의 역수가 오십사가 되죠. 그것이 이 구단에, 구단에서, 구, 구단에서 그 십팔에서 팔십일까지 중앙의 중앙 중심선이 됩니다. 그것이 그 차후에 설명을 드릴 거예요. 오늘은 그냥 아 대개 이런 그 뭐 대표적인 뭐 한글 자모라든지 뭐 영어 알파벳 이런 것이 각 하나하나가 그런 의미가 있다. 예, 그거를 이제 알, 알고 계셔야 앞으로 그 이제 좀 뭐 이제 진행되는 상수학을 이해가 갑니다. 이걸 이해 못하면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 좀 무슨, 무슨 뭔가 좀 몰라, 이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